누워서라도 쉽게 운동을 한다라면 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근육이 딱 보기만 해도 없어요. <laughs> 여기 뒷구리 되게 고민이시잖아요.
네.
뒷구리 잡을 수 있는 수트도 저희가 전용 수트로 자체 개발을 해서 여성적인 라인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되셨어요?
가만히 있어요?
아니요. <laughs> 그쪽으로 갈게요. 핀어깨 전신 EMS인데 이것도 저희가 자체 개발한 순환기거든요.
아,
아, 너무 세요! 팔 내려갈게요. 어떠세요? 지금 견딜만 하세요?
네.
자, 대신 운동해주는 느낌 나죠?
네.
우와! 괜찮아요?
네.
돌려주시면 되시고요. 어디가 아파요?
아니요.
깜짝이야. 자, 온도
아, 저는 괜찮아요.
괜찮아. 근육을 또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. 내일 아침에 조금 더 붓기나 이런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.
어, 네.
개운하시죠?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또 어디에서든 볼 수 없는 프로그램이고, 그다음에 굉장히 굵고 짧고 효과적이어서 좋고, 우리 여자들은 계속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.
어,
또 내가 식단이 좀 약하다 내지는 운동 못하는데 누워서라도 쉽게 운동을 한다라면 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아, 예뻐질 수 있는데 관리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